뉴욕 증시 천비디아보다 제로금리 인하 우려, 다우 600포인트 급락 마감. 뉴욕 증시는 엔비디아의 주가 급등에도 시장을 견인할 변수가 줄어들면서 3대 지수 모두 급락했습니다. 미국의 연방준비제도의 금리 인하 기대가 약해지고 금리 인상 가능성이 고개를 들면서 주가 지수는 마이너스를 기록했습니다. 다우존스 30 산업평균지수는 하루 만에 600포인트 이상 급락해 올해 최대폭 하락했습니다. 23일 뉴욕 증권거래소에서 다우존스 30 산업평균지수는 전장보다 605.78포인트, 1.53% 급락한 39,065.26에 거래를 마감했습니다. 스탠더드 앤드 푸어스 S&P 500 지수는 전장보다 39.17포인트, 0.74% 내린 5,267.84를, 나스닥 지수는 전장보다 65.51포인트, 0.39% 하락한 16,736.03을 나타냈습니다. 다우지수는 올해 가장 큰 폭으로 하락했고 나스닥 지수와 S&P 500 지수는 장중 역대 최고치를 경신했으나 2거래 연속 하락 마감했습니다. 이날 나스닥 지수는 장중 한때 16,996.39까지 올라 역대 최고치를 경신했고 S&P 500 지수는 5,341.88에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엔비디아를 중심으로 한 인공지능 기대가 일정 부분 반영된 후 주가 지수는 추가 상승 동력을 찾지 못했습니다. 이날 엔비디아는 장중 9%대 급등했습니다. 전일 장 마감 후에 발표된 실적이 호조를 보인 데다 10대 1의 주식 분할을 발표하면서 투자자들이 추가로 유입될 것이란 기대가 커졌습니다. 반면 대형 기술주들인 매그니피센트 세븐의 다른 종목들은 부진한 흐름을 보였습니다. 애플은 2%대 하락했고 알파벳 A는 1%대 내렸습니다. 아마존닷컴도 1%대 하락했고 메타플랫폼스와 마이크로소프트도 하락했습니다. 테슬라 역시 3%대 하락했습니다. 보잉은 장중 7%대 급락하면서 다우지수 하락을 주도했습니다. 보잉은 2024년에 현금 흐름이 소진될 가능성과 항공기 인도가 둔화될 가능성이 제기돼 주가가 급락했습니다. 다우지수에 포함된 종목들은 대부분 하락했습니다. 인텔도 4%대 하락했고 맥도날드와 월트 디즈니, 존슨앤드존슨도 각각 2%대 내렸습니다. 시장 참가자들은 미국의 경제 지표가 좀처럼 둔화되지 않은 점에 주목했습니다. 전일 연방공개시장위원회 의사록에서 연준 위원들이 올해 추가 긴축 가능성을 언급한 점을 확인하면서 연준의 매파적 스탠스는 시장 심리를 위축시켰습니다. 이날 경제 지표도 견조한 흐름을 보여 시장의 금리 인하 기대는 점점 무색해졌습니다. 주간 신규 실업보험 청구자 수는 2주 연속 감소했습니다. 미국의 노동부에 따르면 지난 18일로 끝난 한 주간 신규 실업보험 청구자 수는 계절 조정 기준으로 21만 5천 명으로 직전주보다 8천 명 감소했습니다.
스탠더드 앤드 푸어스 글로벌에 따르면 5월에 미국 서비스업 구매관리자 지수 PMI 예비치는 54.8을 기록했습니다. 이는 월스트리트저널이 집계한 시장 전망치였던 51.5를 큰 폭으로 웃도는 수치입니다. 5월의 제조업 PMI 예비치도 50.9를 기록하며 시장 전망치 50을 웃돌았습니다. 연준의 올해 금리 인하가 녹록지 않을 수 있다는 우려는 주가 지수를 끌어내렸습니다. 심지어 연준이 어쩌면 금리를 인상할지도 모른다는 불안감도 고개를 들었습니다. CME그룹의 페드워치 툴에 따르면 9월 미국 연준의 25bp 인하 확률은 46.4%, 금리 동결 확률은 48.4%로 비슷하게 반영됐습니다. 각 마감 이후에 25bp 금리 인상 확률도 0.4% 정도 반영됐습니다. 6월과 7월에 52bp 인상 확률이 0.9%, 0.8%로 약간 반영된 것도 금리 인상 우려를 나타냈습니다. 업종지수는 기술 관련 지수를 제외하고 모두 하락했고 하락폭도 컸습니다. 부동산 관련 지수가 2% 이상 하락했고 에너지와 금융, 헬스와 산업, 필수 소비재와 임의 소비재, 통신과 유틸리티 모두 1%대 하락했습니다. 시카고 옵션 거래소 변동성 지수는 전장보다 0.48포인트, 3.91% 오른 12.77을